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썬키스트의 김지혜 연출입니다. 오늘 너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많은 작품들 중에서 저희 작품 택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 영화가 조금 독특하고 다를 수 있는데 편안한 마음으로 재밌게 관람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준호 역할을 맡은 박희순입니다. 반갑습니다. 주로 센 역할만 하다가 이렇게 깨방정 떠는 역할을 맡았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봐주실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우리 영화는 코미디 영화입니다. 지금 조금 얼굴이 심각하신 분들이 계신데 미소를 띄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냥 웃자고 만든 영화니까요. 마음껏 웃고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썬키스 패밀리에서 진우 역을 맡은 이고은입니다. 썬키스 패밀리 재미있게 봐주시고 재미있으셨으면 다른 분들과 한 번 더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미역의 진경입니다. 여러분들이 기존에 보셨던 영화와 좀 다른 색다른 영화를 보시게 될 것 같아요. 좀 당황스러우시더라도 마음을 좀 열고 받아들이시면서 새로운 세계로 한번 여행을 떠나보시기 바랍니다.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희 역할의 황우슬혜입니다. <laughs> 이렇게 쌀쌀한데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고등학생분들도 보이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보시고 학교에 꼭 입소문 꼭 내주세요. 약속. <laughs> 저희 영화 너무 열심히 잘 만들었습니다. 보시고 꼭 입소문 꼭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지 역을 맡은 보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다 보시고 나시면 입에 웃음 가득 가지고 나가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정말 어떻게 보면 가볍게 그냥 즐기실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요. 네, 재밌게 보시고요. 저희가 아직 일주일이 안 됐어요, 개봉한 지. 그렇기 때문에 입소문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이 즐겁게 보셨다고 하시면 소문 많이 내주시고, 여러분들도 없지 않아 소문을 조금씩 듣고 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관람 되시고요. 저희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